을지로
주식.
토크.
네, 안녕하세요. 김충현입니다. 이번 을지로 주식 토크의 주제는 방산을 다룰 예정이고요. 오늘 이제 정동호 연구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정도영호입니다.
네, 사실 저희 지금 녹화 시작하기 전에 얘기를 나눠봤는데 진행 많이 해봤는데 되게 떨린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많이 떨립니다.
오늘 원래 하던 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방산이라는 주제 굉장히 뜨거운 주제죠. 근데 이제 일단 제목부터 좀 사실 우리가 글을 쓰는 사람이지만 결국 보고서를 낼 때는 제목이 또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제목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사람이 봤을 때는 이게 방산이랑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나요?
이게 제 제목이 Chain Reaction이라고 했는데, 제가 일단 영화 오펜하이머를 되게 인상적으로 봤습니다.
네.
예, 거기서 이제 마지막 대사가 연쇄 반응, 그러니까 체인 리액션이 이제 시작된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클로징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그걸 딱 봤을 때, 아, 그 우러 전쟁을 얘기를 하는구나. 그래서 우러 전쟁이 시작이 됐고 이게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거구나. 뭔가 다른 이제 국제적인 대립이나 뭐 지정학적 불확실성으로 좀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했고요.
네.
그리고 그 외에도 재래식 무기로 좀 패러다임이 넘어왔다던가 이런 그 일련의 상황과 현상들이 좀 연쇄 반응처럼 일어나는 것 같다라고 좀 느껴서 제목으로 한번 붙여봤습니다.
오펜하이머를 떠올리면 되는군요.
예, 맞습니다.
이제 좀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조금 안타까운 일이지만 사실 정말로 그러니까 결국 국제 정세가 어려울 것이라는 거를 좀 내다보시는 건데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또 주말에 안 좋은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 쪽에서도 또 이런 이슈들이 좀 발생한 것 같은데 이런 부분 좀 혹시 어떻게 봐야 될까요?
맞습니다. 네, 저도 계속해서 이제 뉴스랑 이런 영상 같은 거를 많이 보면서 굉장히 그 참혹한 그런 게 많이 발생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되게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은 이 상황, 그 7일에 팔레스타인의 그 무장 세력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동시다발적으로 좀 기습적으로 이제 타격을 하면서 발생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스라엘이 이제 8일에 정식적으로 그 전쟁을 선포를 하면서 이제 장기화가 될 거다. 예, 이런 상황이고요.
네.
이게 사실 좀 그 배후에 이란이 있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데, 사실 이란, 그 이스라엘이랑 팔레스타인의 구도로만 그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이제 끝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란이 개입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좀 확전이 될 가능성도 있고 전쟁이 진짜로 이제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다른 나라의 전쟁으로 뭔가 이제 이해득실을 좀 계산하기에 좀 많이 조심스럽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방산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분명히 좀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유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이 전쟁으로 재래식 무기에 대한 그 수급이 굉장히 타이트해질 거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한국 방산과 어떻게 보면 경쟁 국가예요.
네. 네.
얘네들도 재래식 무기를 잘 이제 생산하고 수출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수출하기는 좀 힘들겠죠. 그 부분을 좀 한국 방산이 좀 반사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이제 슬슬 들어가 볼까요? 일단 말씀하셨던 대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리포트의 화두를 저희가 이제 서두에 거의 대부분 다뤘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간단하게 이 리포트는 그렇다면 이제 핵심 내용은 어떤 것들을 좀 다루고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 작금의 우러 전쟁 이후에 발생한 이 작금의 글로벌 군비 확장 국면, 그리고 재래식 무기로 방산 패러다임이 이게 돌아온 환경에서 한국 방산이 가장 좀 선호되고 또 수혜를 받을 거다라는 것이 좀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로 인해서 한국의 주요 방산업체들이 topline에서 수출 비중이 늘고, 그리고 이게 이익 개선으로 이어지면서 valuation이 좀 re-rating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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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 한국 방산, 이 K 방산이 글로벌 시장에서 특히나 주목받는 그런 이유가 있나요?
일단 한국 방산이 선호되는 이유는 뭐 간단하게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성비고요. 두 번째는 납기가 빠르다.
음,
그리고 세 번째로 호환성인데요. 이 호환성 부분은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그 미국 기술을 베이스로 개발을 했고, 그리고 또 자체적으로 개발을 할 때 뭐 유럽이나 소련, 그리고 또 러시아, 그리고 미국들의 이제 그 무기들의 장단점만 뽑아서, 장점만 뽑아서 이제 만든 무기이기 때문에 호환성도 높고 품질도 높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높은 품질에도 불구하고 경쟁 모델 대비해서 평균 34% 정도 저렴하고요. 그리고 이제 납기
어,
네.
같은 경우도 짧게는 2년, 그리고 길게는 10년까지도 차이 나기 때문에 이제 빨리 받아볼 수 있다.
음,
이 10년은 도대체 어느 나라입니까, 이거? <laughs> 어느 나라랑 비교해서 합니까?
독일입니다.
<laughs> 독일이 지금 많이 전반적으로 유럽이 오랫동안 군축을 해왔기 때문에 군비 지출을 축소해왔기 때문에 방산의 value chain이 좀 많이 무너져 있는 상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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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산 라인도 많이 노후화돼 있는 상황이고요.
아, 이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
예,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좀 반사 수혜를 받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이제 국제적으로 대립이 좀 심화되고 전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당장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재래식 무기를 대량으로 빨리 이제 공급할 수 있는 국가에 좀 더 이제 프리미엄이 붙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해
네.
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듣다 보니까 진짜 한국식인 것 같아요. 빠르고 <laughs> 빠르고 싸다.
그렇죠. 많이. 네,
네.
음.
맞습니다.
근데 이제 품질은 좋다.
예.
그래서 진짜 그야말로 이 한국적인 게 이제 다 응축돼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이제 top pick이라고 할까요? 지금 제일 이제 선호하시는 종목은 어떻게 좀 보면 될까요?
네, 저는 top pick은 한국항공우주이고요.
네.
전투기 만드는 회사.
네.
그리고 차선호주로는 LIG넥스원이라고
네네.
음.
우리나라에서 정밀 유도 무기해서 미사일을 독점적으로 만드는 업체입니다.
네.
두 업체를 선호주로 꼽은 선정 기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두 업체는 방산 퓨어 업체고요.
네.
매출이 한 70% 이상으로 현재의 방산 호황을 100% 좀 누릴 수 있다. 온전히 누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또 내수 사업이 그래서 좀 탄탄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해외에 기대되는 그런 수주풀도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데, 반면에 가격은 좀 저평가 상태라고 판단해서 현재 국면에서 좀 편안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선택지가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두 회사가 비슷하기 때문에 좀 선호되는 국면이라고 좀 선호되는 부분이 좀 얘기가 되는 것 같은데, 그럼 그 중에서도 한국항공우주가 조금 더 선호하는 어떤 뭐 차별화 포인트가 좀 있을까요?
네. 한국항공우주는 장단기로 봤을 때, 단기로 봐도 중장기로 봐도 굉장히 좋아 보인다.
네.
좋아 보이기 때문에 이제 선호를 했고요. 우선 단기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3, 4분기에 폴란드 갭필러 물량이라고 해서 한국 폴란드 계약을 할 때 한국군의 물량을 좀 양해를 받아서 그 물량을 살짝만 이제 개조해서 폴란드에 이제 납품한 건인데요.
네.
이거는 미리 만들어놨기 때문에 원재료나 이런 부분에서 부담이 좀 없는 상황에서 빠르게 이제 폴란드에 납품을 했고, 그래서 좀 마진이 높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한화에어로스페이스랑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작년 4분기 그리고 올해 초에 실적으로 반영되면서 이 실적의 성장폭이 굉장히 큰 거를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한국항공우주는 그 올해 3, 4분기에 처음 인식을 하면서 이 실적의 성장이 좀 기대되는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 연말에는 좀 중동 쪽으로, 중동이 이번에 아덱스라고 서울에서 이제 그 진행하는 방산 박람회, 여기서 참여를 할 예정인데, 그때 이후로 그러니까 연말 내로 뭔가 좋은 소식을 들려줄 거라고 보고 있고, 또 내년부터는 이집트 그리고 필리핀, 우즈벡, 콜롬비아에서 FA50 관련 해외 수주 계약이 좀 announce 되는 것들이 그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도 좋게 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최근까지 좀 이슈되고 있는 문제가 이 폴란드 2차 계약 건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이게 연말까지 납품이 가능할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수출 여부는 이미 방산업체들의 좀 손을 떠났다. 그래서 각 정부들의 이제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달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명확한 게 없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이제 사측의 좀 입장을 말씀을 드리면은 폴란드 정부의 의지가 확고해요. 지금 당장 필요한 상황이고, 그리고 거기서 폴란드 업체와 이게 협력을 해야 되는 폴란드 방산업체도 굉장히 필요로 하고 있는 의지가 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고, 또 그렇게 이제 근거가 될 만한 이게 수출 금융에 대한 그 한도가 풀리기 전에, 그러니까 풀리지 않더라도 먼저 폴란드와 계약을 하고 그 뒤에 이제 수출금융으로 해서 우리나라 수출입은행이랑 이제 계약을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선 계약 그리고 후 수출금융 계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당장에 이제 수출금융 한도가 풀어지지 않더라도 올해 연말에 이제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얘기 들어보니까 확실히 이게 제조업의 어떤 그런 큰 그림이 유사하네요. 결국 수주를 받아서 그다음에 이제 금융도 좀 필요하고 기간도 걸리고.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보고서 내시고 이제 최근에 이제 열심히 이제 마케팅 하시고 이제 세미나 다니시고 같은데, 그럼 최근에 좀 많이 듣는 그런 얘기들, 좀 공유 가능한 얘기들 좀 공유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투자자분들이 거의 비슷한 고민들을 갖고 계세요.
네. 네.
왜냐하면 연초까지는 방산주의 주가가 되게 좋았는데
네.
최근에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슬슬 진입 타이밍이 아닌가 살짝 이런 고민을 갖고 계세요.
사실 이 수주 비즈니스는 그쵸?
예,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데 이게 방산이 중장기로 봤을 때는 확실히 과거와 수주 잔고의 그 사이즈나 아니면 실적이 이제 증익되는 그 컨센서스 요런 부분, 그리고 실적도 그렇고, 그 시가총액도 그렇고 많이 level up 된 상황인데, 그래서 과거와 많이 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앞으로 좀 더 level up을 몇 번 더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보고 계시지만 이제 방산 업의 그 특성상 엠바고가 좀 심해서 언제 무슨 수주가 터질지 모르고, 그리고 그 수주 받은 게 매출로 인식될 때 그 실적의 성장폭 그리고 그 시점에 대해 되게 많이 그 추정이 좀 힘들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갈피를 좀 못 잡고 계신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때마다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일단 수주잔고 받아놓은 거 확실하고 증익에 대한 부분도 거의 명확하니까 앞으로 이제 좀 중후장대 산업인 만큼 좀 단기보다는, 단기 뭐 3분기, 4분기 뭐 이런 것들보다는 좀 긴 호흡으로 가져가시는 게 맞지 않나.
음.
네.
그래서 편안한 선택지를 좀 권할 때 가격적으로 좀 접근을 해도,
음.
네.
그래서 카이랑 LIG 좀 어떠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얘기를 듣다 보니까 또 이게 바이오 산업하고도 되게 유사한 부분이 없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제 바이오도 뭐가 임상이 성공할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저희도 항상 이제 그러니까 임상 데이터나 어떤 이제 역량을 갖고 있는 회사를 이제 장기적으로 조금 보자 이런 말씀 많이 드리곤 하는데 굉장히 유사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그럼에도 이제 투자자들이 항상 물어보는 말이 나와요.
공감됩니다.
그래도 뭐가 좋냐.
아, 그렇죠.
그러면 <laughs> 올해 그래도 서프라이즈로 <laughs> 수주 나올 만한 게 좀 있을까요?
네. 저는 사실 22년, 그러니까 우러 전쟁이 터졌을 때는 유럽 쪽에서 수주가 많이 터질 거라고 하고 그 지금까지도 계속 주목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근데 22년에는 확실히 많이 폴란드께 일단 한번 터졌고, 올해는 말레이시아의 한국항공우주가 한번 그 계약을 하고 사실 그 이후에 좀 지지부진했거든요.
네. 네.
뭐 호주 레드백, 유럽 쪽에서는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유럽보다는 올해만 딱 봤을 때는 이제 사우디 그리고 UAE 이런 중동 쪽에서 수주가 한번, 그러니까 좋은 소식이 나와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내년 같은 경우에는 유럽도 뭐 루마니아 쪽에서 수주가 나올 게 있고요. 유럽뿐만 아니라 중동이랑 동남아 이쪽을 좀 더 좋게 봅니다. 그 이유가 중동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어쨌든 전쟁이 좀 발발을 했죠. 그리고 이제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중국을 중심으로 뭔가 그 남중국해 재점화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3년에서 5년간 그런 군비 증강은 계속될 거라고 보고 있고, 좀 더 이제 그 수주가 터지는 그 지역이 좀 더 다각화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방산에 대한 이야기 저희 정동호 위원 모셔서 들어봤고요. 뭐 떨린다고 하더니 엄청 또 잘 얘기해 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다음에도 저희 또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을지로.
주식.
톡.